저는 커서 나중에 사람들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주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. 다 했어.
이유.
이유? 네?
질문해도 돼?
응?
질문해도 돼?
질문?
어.
어려운 질문, 애매한 질문은 안 돼.
네, 그러면은 아빠가 질문할게. 어떤 요리를 만들고 싶어요, 나중에?
저요? 고기요.
고기, 스테이크 전문?
네.
어,
역시 그럴 줄 알았다니까.
근데 상준이는 고기를 싫어하는데 상준이를 위해서는 어떤 요리를 해주고 싶어요?
연어요. 생선도 해주세요.
뭐 해달라고?
생선도 해주세요.
<laughs>
근데 사람들을 위해서 요리를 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할 텐데 돈은 어떻게 모으실 건가요?
저는 요리를 해서 많이 벌 거예요.
알겠습니다. 나중에 엄마 아빠 맛있는 거 많이 해주세요.
네.
고맙습니다. 인사.
다 했어?
너 인사해야지. 끝난 거지.
뭐라고 할까?
꼭 커서 훌륭한 요리사가.
꼭 가서 훌륭한 요리사가 되겠습니다.
네, 박수.
인사.
엄마 나도.